숨소리가 들렸는지 안 들렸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나 뭐라고 설명할 수가 없는데 여기 있는 걸 알아요, 내가. 그 느낌이 있어요. 나중에 가서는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제가 진짜로? 밖에서도 가위에 눌립니다. 예를 들면 그 집에 살 때만 그랬다니까요. 다른 집에 살 땐 그런 적이 없어요. 그때가 제가 대학생 시절이었는데 강의실에서 졸다가도 가위가 눌려요. 강의실에서 이렇게 가위 눌리면 잠을 많이 못 자잖아요. 이렇게 잠이 강의실에서 이렇게 강의 뭐 필기하고만 이렇게 보다가 교수님 이렇게 강의 듣다가 졸잖아요. 이렇게 조는데 그때 와. 이거 가위 눌리는 느낌인데 라고 와. 그러면 이 상태에서 안 되는데 안 되는데 안 되는데 이렇게 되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서 눈을 뜨려고 눈을 싹 안 되는데 준아 이거 이러면 가위 걸려 가위 눌려 가위 눌려 눈을 이렇게 싹 뜨잖아요. 저 밑에 시커먼 발이 보여요. 아, 정말 놀라운 사실은 IMF 이후에 저희가 대출 문제 때문에 결국은 그 집이 경매를 당하면서 저희 집은 강제로 이사를 하게 되었고요. 저는 그 이후로 가위를 눌리지 않았습니다. 폭승님, 시커먼 발이요? 왜요? 피부색이 검어요? 발의 느낌은 아니고요. 예, 옷자락이 늘어진 느낌이랄까요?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분명히 저는 그 집에 살 때 그렇게 가위를 눌렸습니다. 허준님, 궁금한 게 있는데요. 구독 끝나면 자리에서 쫓겨나나요? 엉큼한 거부님, 쫓겨난다고 표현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어떤 가수들의 콘서트를 가시면 가서 가수들의 콘서트에서 막 재미있게 콘서트를 즐기시고 노래를 들으시잖아요. 그죠? 근데 그 콘서트가 끝나면 어떻게 합니까? 다들 아, 수고하셨습니다. 와, 앵콜 앵콜. 아, 너무 재밌었어 하고 집에 가시잖아요. 그런 느낌입니다. 한 달간 머물고 계시다가 나가시면 돼요. 근데 콘서트는 어떻습니까? 특별한 날짜에 특정한 시간에만 콘서트를 진행을 하죠. 하지만 허준의 유료 팬클럽 좌석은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한 달 후에 다시 가입하시면 다시 자리를 드립니다. 다만 같은 자리로 두 번을 드릴 수도 있지만 다른 자리로 갈 가능성이 훨씬 높습니다. 아, 우리 한자가 허준님 뒤에 검은 발 뭐예요? 아이디나 바꿔라. 한자 쓰지 말고. 견이냐 태가 아니라 견이구나. 예. 한자는 내가 잘 못 읽으니까.
여기 왜 한겨울인데 납량 특집인가요? <laughs> 왜 납량 특집이? 아니, 그런 건 아니고 그냥 썰 풀어준 거예요. 알고 보면 코난이 범인이다. 한겨울 한낮에 듣는 무서운 이야기 신선하다. 그래요. 형님 아까 드린 액자 일단 대충 보여드리려고요. 여기서 요이시 만든 건데 이렇게 만드는 겁니다. 라고 하셨는데 한번 볼게요. 아, 이거야? 아, 테두리가 생기는 거군요. 그러니까 이렇게, 그러니까 제가 방송할 때 이렇게 보면 테두리를 이렇게 설정할 수 있다고. 그래? 이게 더 나아요? 이게 더 나아? 나는 이런 게 더 좋다라는 느낌을 사실 딱히 못 받겠는데 좀 있어 보이나? 근데 이렇게 하면 오히려 더 많은 부분을 가리게 되지 않아요? 이번 썰 너무 좋았어요. 그래. 저 방송할 때는 텔레토비 햇님 띄워서 얼굴 누렇게 돼서 했는데. 그래. 아, 이게 나는 뭐 이렇게 딱히 설정 같은 거 잘 만들 줄 몰라서. 그래서 내가 지금 저거를 조명을 좀 살까 말까 지금 고민이 좀 많은데, 왜냐면 내가 얼굴이 굉장히 제가 검은 편이거든요. 근데 이 전체적인 이 배경이 약간 하얗잖아. 근데 내 얼굴에 조명을 맞추면 너무 주위가 환해지고, 주위에 맞춰서 조명을 맞추면 내 얼굴이 너무 검해서. 형님 3일 뒤에 확정인가요? 아, 그 썰. 오성균과 허준의 삭발 vs 50만원 빵. 그게 지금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완욱이를 만났는데요. 몇 가지 난제가 있어요. 첫 번째, 완욱이는 <clears throat> 성균이가 그래도 지금 다른 방송들 여러 가지를 하고 있는데, TV 프로를 하고 있는데, 머리를 삭발하는 것은 조금 완욱이 입장에서도 자기 방송에 출연하는 출연자인데 조금 무리가 있지 않겠느냐, 걱정이 좀 된다, 뭐 이런 입장. 첫 번째. 두 번째, 트위치 CEO 측에서 금액을 좀 더해서 한 50만 원 정도를 더해서, 그래서 내가 이기던 완욱이가 이기던 중간에서 트위치 VSL 쪽에서 50만 원을 더해서 100만 원의 상금을 걸고 하는 건 어떻겠느냐, 뭐 요렇게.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나는 사실 그렇거든. 일단은 그 얘기부터 할게요. 일단 두 번째. 세 번째, 트위치 쇼, 그러니까 VSL 쪽에서 VSL에서 방송을 하게 되면 뭐 동시 송출까지는 괜찮은데 그것에 대한 저작권을 VSL에서 이 방송 녹화를 했으니 유튜브에 올리고 뭐 이러고는 저작권은 VSL이 가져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세 가지 지금 얘기가 있습니다. 돈만 걸린 거면 급 흥미가 식는데 알타이어님. 그래서 제가 말한 게 뭐냐면 첫 번째 난제에 대해서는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시청자가 납득할 수 있는 뭐 조건을 트위치 VSL 쪽에서 얘기를 시청자와 잘 나눠봐라. VSL 시청자가 인정을 한다면 그것도 시청자가 인정한 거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도 납득할 만한 상황이 될 것이다. 근데 만약에 뭐 내가 투표 프로그램 같은 거 활용하고 있는데 그런 투표 프로그램을 했는데 이런 조건은 어떠세요? 라고 물어봤는데 사람들이 투표를 했는데 그건 좀 그런데요, 싫은데요 라고 투표가 만약에 나오면 그 대결은 차라리 안 하는 이만 못하다. 그러면 난 안 하겠다. 그 대결을 해봤자 사람들한테 욕을 먹는 대결이라면 하지 말자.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근데 너희가 만약에 좋은 조건을 제시를 해서 시청자를 잘 다독여서 뭐 성균이가 석고대죄를 해서 이 부분은 좀 이해를 해주시면 안 됩니까? 라고 이해를 해주면 그러면 나도 동의하겠다. 삭발 안 되면 브라질리언 왁싱 어떻습니까? 이끌림. 브라질리언 왁싱은 나중에 보여줄 수가 없잖아, 확인을. 미띠님께서 그럴 거면 준영님이 VSL 측의 패널로 출연하는 꼴인데요. 이번 콘텐츠에서 아무것도 안 했으면서 저작권만 먹겠다는 심보네요. 내 입으로는 얘기 하지 않겠습니다. 저는 뭐라고 얘기했는지 아세요? 그냥 스튜디오 가서 녹화하지 말자. 어차피 시청자가 궁금한 건 <clears throat> 물론 더 좋은 퀄리티로 촬영을 해서 더 좋은 방송을 보여드리면 너무너무 좋겠지만 시청자가 원하는 건 오성균과 허준의 대결, 그리고 과연 누가 이길 것이냐다. 만약에 여러 가지 문제점이 생기면 차라리 그냥 휴대폰 들고 나가서 오락실 가서 오락실 세대에서 게임해서 3판 2선승제 하면, 아니면 5판 3선승제 하면 된다. 시청자는 좋은 선명한 화질과 뭐 스튜디오 안에서의 멋있는 배경이 중요하다고 난 생각하지 않는다. 시청자가 바라는 건 허준과 오성균의 진검 승부라고 생각한다. 라고 저는 얘기를 했습니다.
삭발보다 눈썹 미는 게 더 타격임. 근데 그림은 되긴 하니까 방송에서 방송인들이 할 수는 있겠다. 사이트리스님 2개월 유료 팬클럽 감사합니다. 시트리스구나. 사이트리스가 아니고. 시트리스님 2개월 팬클럽 감사합니다. 제 몸에서 신체에서 각인이 되어서 한 달 동안 머무시다가 한 달 후에 안녕히 계세요 하고 나가시면 됩니다. 나가기 싫다고요? 다시 유료 팬클럽에 재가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랜만에 드리겠습니다. 왼쪽 제 이제 귓볼이 상당히 사랑스럽거든요. 학교 다닐 때 왜 그런 친구들 있잖아요. 애정 결핍이 조금 a little 애정 결핍이 있는 친구들, 그런 프렌드들이 내 옆에만 오면 환장을 하고 만졌죠. 귓볼 통통해서 이 덜렁거림을 느끼면서 내 친구들이 캐타리시스를 느꼈었지. 자, 우리 시트리스님 왼쪽 귓볼로 자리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계시다가 자연스럽게 한 달 후에 배출이 되시면 되겠습니다. 시트리스, 아, 귀 뚫었나 나? 뒷머리에 각인. <laughs> 와, 구내염에서 드디어 탈출이다! 아, 사이트리스 많지, 그지? 응. 사이트리스 구내염에 있었구나. 응. 지난번 여기 구내염 있던 자리. 가서 구내염 소독하라고 내가 보냈는데. 저희 이틀 전에 갱신했는데 정수리에 있으니 향이 안 좋아요. 옮겨주세요. 내 방송 잘 모르나 본데? 장인어린님, 사과하세요. 허준의 보조 컨텐츠, 사과 컨텐츠 발동입니다. 비상 계엄령 선언입니다. 사과하세요. 사과하지 않으면 15초 내에 사과하지 않으면 밴당합니다. 밴당하면 우리 어머니 아버지도 복구를 해드리지 않습니다. 자, 15, 14, 13, 12, 11, 10, 9. 자, 이 사과를 이렇게 장인어른이 했죠. 위치는 여러분, 유료 팬클럽 좌석은 제가 임의대로 발의합니다. 절대 바꾸거나 원하는 자리로 배정해드리지 않아요. 딱 한 가지 조건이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었네요. $1 million. $1 million. Oil money. 아랍의 무함에드. 뭐 이런 분들이 1 million 달러를 쓰면서 나 거기 들어가고 싶어요. 어디요? 나 허준의 그 시기 가고 싶어요. 오케이. <laughs> 1 million 달러를 제외하고는 안 됩니다. 폭군이다. 뭐 폭군이 될 수도 있겠죠. 저는 그래요. 제가 꿈꾸는 이 갑자기 여러분 재미없는 얘기 하나 할게요. 재미없는 썰 하나 가겠습니다. 제가 이제 토크멘터리 전쟁사라는 국방TV 프로그램을 지금 벌써 몇 개월째 하고 있는데 너무너무 재미있어요. 그리고 너무너무 유익해요. 그리고 너무너무 상식을 많이 얻어가요. 우리 최초의 민주주의라고 불리우는 게 뭐죠? 그리스 로마 시대죠. 그리스에서의 공화정. 모든 사람들이 모여서 투표를 했던 직접 민주주의. 그랬는데 뭐 그렇게만 알고 계신 분들이 많겠지만 그건 투표권이 있는 시민의 경우의 얘기였고 그 몇 배에 다르는 투표권이 없는 시민들도 많이 있었죠. 그죠? 그런데 가장 공화정의 아름다운 공화정, 그러니까 지금의 현재의 유럽의 민주주의, 공화주의, 뭐 공화당, 유럽이나 미국을 가도 공화당, 굉장히 큰 힘을 가지고 있는 거대 정당이잖아요. 이 공화당이 생기게 된 모티브가 언제냐면 카이사르 이후입니다. 시저, 카이사르, 차르라고도 불리우고 카이사르 이후에 옥타비아누스 황제 이후에 공화정이 바로 현 공화주의, 공화당의 모티브가 됐습니다. 민주주의의 모티브가 됐는데 이 공화정을 현재 유럽인들이나 뭐 사람들은 와 그게 최고지, 역시 우리는 민주주의의 시초야, 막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사실 이 공화정이 뭔 줄 아세요? 독재입니다. 카이사르 이후에 옥타비아누스는 강력한 왕이 아니니까 왕권이라고는 못해요. 강력한 권리를 갖게 되었고요. 그리고 자기한테 배신한 세력은 눈앞에서 모조리 베어서 투표하는 뭐 시민광장 앞에다가 창에다가 머리를 꽂아서 세워놨습니다. 그 정도로 강력한 권력을 가지고 있었어요. 옥타비아누스가. 그리고 나서 공화정에 가서 얘기합니다. 다음번 대표 누구 뽑을 거예요? 우리나라는 공화주의예요. 왜 정말 민주적이죠. 저는요, 나는 제독하기 싫어요. 자, 여기 제도권 여기 있습니다. 자, 투표하세요. 그러면 공화정에 있는 투표권자 원로들은 이럽니다. 제 옥타비아누스 그냥 하라니까요. 우리, 아이, 알았어, 알았어. 투표하자. 야, 옥타비아누스, 우리 제독으로 만드는 거 찬성하는 사람 손. 만장일치 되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옥타비아누스는 아휴, 나 정말 나 하기 싫은데. 아유, 왜들 이러시나 몰라. 그 뭐 시키니까 해야지 어떡하겠어. 나는 아무 권력 욕심 없어요. 고맙습니다. 이렇게 했던 공화주의가 현 공화, 뭐 현재 사람들이 얘기하는 그 민주주의의 시초, 뭐 평등한 나라 공화당의 시초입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다시 돌아와서 가장 아름다운 제도가 무엇이냐? 평화적이고 민주적이고 시민들을 행복하게 할 수 있는 독재일 수도 있다. <laughs> 라는 얘기입니다. 아, 독재 안 당하려면 투표하세요. 판다제트님. 그래, 난 투표하잖아. 그래서. 야, 내가 좀 이제 갑자기 공부 쪽에 관련된 얘기를 하니까 사람들이 지들끼리 딴 얘기 하는구나. 내 얘기 안 듣고. 하일준호아비님, 20일 날이요? 아니요, 대결 아직 날짜 안 잡혔습니다. 할지 안 할지도 아직 지금은 조율 중에 있습니다. 진짜로 좋은, 나는 솔직히 진짜로 큰 사건을 만들 수 있다라고 나는 솔직히 각을 잡았었거든. 왜냐면 제가 또 뭐 보고 분석하는 거 참 좋아하거든요. 근데 대체적으로 어떤 플랫폼상에서 어떠한 프로그램이나 어떠한 이 스트리머들이 치고 올라가는 계기가 뭐냐면 사람들이 엄청나게 관심 있어하는 큰 사건을 만들어내는 거거든요. 근데 그것이 너무 어그로성 사건, 뭐 좀 보기 조금 안 좋은 사건, 뭐 이러면은 안 좋지만은 긍정적인 그런 사건을 만들어서 진행하게 될 경우에는 정말 제2의 도약, 제3의 도약해서 전성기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찬스라고 저는 생각을 했는데, 그래서 VSL과 허준TV가 아주 긍정적인 시너지 효과를 발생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사실 뭐 그 과정이 쉽지는 않네요. 나 근데 콜라 어쨌지? 가만있어 봐, 이거는 한 일주일째 여기다 놔뒀는데 이거 먹어도 되나? 먹어도 되네. 딸기보다 입술이 더 탐스럽네요. 덜렁덜렁. 개그몽키. 김이 아직도 있다니. 뭔 김? 아, 이거 원래 뚜껑을 따지 않고 가만 놔두면은 김이 있어요.
선정적이다. 어떤 게 선정적이야? 어떤 게 선정적이야? 이게 머릿속에 음란 매귀가 쓰여 있어서 그래요. 쿨허브님. 나중에 다시 오겠습니다. 다시 와도 하고 있을 거야. 아, 김이 아직도 있네요. 허준님, 잘생 김. 뉴비, 사랑한다. 디비님, 허준님, 왜요? <laughs> 부르지만 말고 얘기를 써놔요. 켜낭에서 보다가 여기서 보니까 새롭네요. 그렇죠. 아무래도 방송마다 다 다르니까. 그리고 이거는 저의 개인 방송이니까. 그리고 우리 뉴비가 채팅창에 뭘 썼는데 안 되겠어. 나에 대해서 너무 많은 걸 아는 것 같아. 이 뉴비 갈 때가 된 것 같아. 15, 14, 13, 12, 11, 10, 9, 8, 7, 6, 5, 4, 3, 2, 1. 뉴비. 아, 죄송합니다가 올라오네. 죄송합니다 얘기하라고도 안 했는데 죄송합니다라고 올라버렸네. 허준님의 산소 공급 타이밍입니다. 라고 채팅을 썼는데 나에 대해서 너무 많이 알고 있어. 언젠간 보내버릴 거야. 디비님, 구독 좀 돌려달라고 하셨는데 구독을 돌려주는 게 뭐예요? 어이, 깜짝이야. 왜?
갑자기.
이거 왜 얘기를 해?
아니, 신경 쓰지 마.
깜짝이야. 아니, 달라고 해 그냥. 그거 보고 싶긴 힘들어. 아, 나 진짜.
살짝
모르겠네. 네, 디비님 다시 한번 채팅 좀 써주세요. 네. 구독을 돌려달라는 게 뭐예요? 네, 전문 말고 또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일로 가는 문이 있는데 일로 가서 직진을 하면 화장실, 일로 가다가 오른쪽이 드레스룸입니다. <clears throat> 구독 취소하는 걸 까먹어서 구독 1개월치가 더 결제됐어요. 돌려주시면 돼요. <laughs> 이걸 뭘 어떻게 돌려줘 내가. <laughs> 디비님, 그걸 내가 어떻게 돌려줘. 본인이 취소를 해. 아니, 그리고 그 구독이 뭐 얼마야 그게. 그거 뭐 어떻게 해 내가. 내가 뭐 어떻게 정산해 줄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할 줄 몰라 그런 거. 그런 거 본인이 해야지.
그래, 그걸 취소하려 그래. 그냥 있어. 안 되면 어쩔 수 없죠. 그냥 말해봤어요. <laughs> 그래, 그냥 해. <laughs> 나는 사실, 그러니까 진짜 여러분들, 저는 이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뭐 돈을 벌고 싶은 마음은 전혀 없어요. 전혀 없어. 그러니까 구독 안 하셔도 돼요. 안 하셔도 돼요. 정말로 안 하셔도 돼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제가 막 어떻게 뭔가를 막 해서 막 처리해주고 막 이런 거는 제가 정말 못해요. 예. 그러니까 항상 스스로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그치, 아까우시면 방송을 자주 보세요. 아, 그리고 이틀 전에 올라왔더만 저거 뭐야, 명란김 개봉방송. 예? 명란김 개봉방송 박 PD가 또 올렸더라고. 야, 잘 편집했던데. 아, 밥이 없어서 좀 아쉽긴 하더라고. 밥을 싸서 먹은 장면도 있는데 그 장면이 없어서 좀 아쉽긴 한데, 어찌됐든 와, 이거 편집 잘했더라고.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여러분, 박 PD가 편집을 했는데, 우리 준재가 편집을 했는데, 실명 얘기했다. 미안해 준재야. 실명 얘기하면 좀 그런데, 그치? 나는 방송하는 사람이지만 방송 안 하는 사람은 좀 그런데, 아 진짜 우리 준재한테 진짜 미안해. 실명 얘기해가지고. 근데 우리 준재가 방송 편집을 했는데, 이 명란김 개봉, 그리고 명란김 먹방, 뭐 이거 토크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준재가 그 편집을 기가 막히게 잘했더라고. 그래가지고, 아, NK 어서 와요. 그래서 이틀 전에 올린 거거든요. 근데 저 지금 구독자가 한 6,900명? 6,800명 정도 돼요. 800, 900명 되는데 이틀 전에 올렸는데 그 명란김 개봉 방송이 조회수가 4만 몇천 회더라고. 와. 그러니까 이런 거야. 그러니까 확실히 편집을 잘하면 사람들이 확실히 많이 클릭을 하는 것 같아. 어떻게 알고 들어오는지 모르겠지만. 처음에 준제이로 들렸어요. 아니, 준재. 준재야. 이름 얘기하면 안 돼. 우리 박 PD가. 진짜 잘 만들었더라고. 그러니까 편집을 너무 잘했어. 제대로 준재님 수익 늘겠다. 아니야. 무슨 지금 현재 수익을 내고 이런 구조는 아닙니다. 4만이 아니고 4천인데요? 에이, 4.1천인가 4.2천인가 그렇잖아. 아니야? 나는 그렇게 돼 있던데? 4. 몇 천이라고 써있던데 아니야? 그래도 4천이 어디야? 최근 올라온 것 중에 제일 많이 돼 있지 않았어?
4200이 맞습니다. 아, 그래. 허준이 또 개눈깔이다. 개눈깔은 뭐냐, 이놈아! 아, 그래. 아, 근데 이틀 만에 4,000원이 넘었다는 건 꽤 많이 올라온 거야. 다른 어떤 클립에 비해서 압도적으로 높아요. 클릭수가. 아, 죄송합니다. 알겠어, 알았어요. 2016년 12월 며칠이야? 1차 사과 방송 들어가겠습니다. 죄송합니다. 4천을 잘못 보고 4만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죄송합니다. 4만 되게 조금 구독 좀 해주라. 그러니까 클릭수 좀 올라가. 예, 구독 좀 해줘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목마른 허준이 우물을 파듯이 저 정말 클릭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안 되겠습니까? 거. 아니 근데 진짜 4천이 많이 나온 거야. 다른 클립들에 비해서 한 10배 이상 나왔어요. 예. 그러니까 준재가 편집을 잘했어. 근데 있었네. 여러분 채팅창에 화우가 박피디예요. 예. 있었네. 근데 없는 것처럼 조용히 있다가 갑자기 얘기한다. 깜짝 놀랐네. <laughs> 형님, 베리트 닮았네요. 베리트가 누구야, 이씨. 클라리스님. 조만간 할게요. 랑곰, 사과해. 15초 준다. 15초 이내에 사과 안 하면 강퇴입니다. 밴이에요, 밴. 밴은 엄마 아빠도 풀어주지 않습니다. 15, 14, 13, 12, 11, 10, 9, 8, 7, 6, 5. 아, 했네. 언젠간 보내버릴 거야. 전화 온다. 잠깐만요. 누구죠? <clears throat> 어서 오나. 응, 응. 응, 괜찮아. 응. 응. 응, 그래. 응. 응. 난 지금 이제 개인 방송 좀 하고 있어. 응. <laughs> 아프지나 말아라. 넌 골골하는 게 너무 심해. 그러니까 너 자생 한번 가라니까. 어, 어, 그래야, 그래야. 응, 응.
다음번엔 의자에 눈과 입을 붙여놓죠, 허준형님. 그럴까? 아, 자생한방병원이요. 예, 친한 동생인데, 강원도 쪽에서 콘도, 운영을 좀 하고 있는 실장인데, 얘가 좀 허리가 자꾸 안 좋다 그래가지고, 그래서 자생한방병원에 저랑 친한 형님이, 예, 원장으로 좀 계시고 있어가지고, 자생한방병원이 비수술에 있어서, 비수술 치료에 있어서 허리 통증은 정말 잘 잡더라고요. 가격이 좀 비싸. 난 분명히 닉네임 바꿨는데 왜 계속 영어지? 서영님. 그래? 왜 그러지? 한글로는 한번 바꿔지는데. 남자는 허리가 생명이라고 하던데. 케미스트리. 그거는 약간 뭐 비유적인 얘기죠. 허리가 생명은 아니고. 허리. 거기까지만.